본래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생기는 멜라닌 색소가 과다하게 생성되는 경우 기미와 색소 침착이 올라올 수 있다고 해요. 피부 미백과 기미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는 제품을 팔 일간 꾸준히 사용해봤는데요. 제품 사용 후기 바로 보여드릴게요. 짜잔! 제가 팔 일간 꾸준히 사용했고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메디필 트라넥 토닝 나인 에센스인데요. 일단 옆에 보시는 이미지처럼 다양한 특허를 받았더라고요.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메디필 트라넥 토닝 나인 에센스의 제형도 보여드릴게요. 피부에 발랐을 때 무거움 없이 피부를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에센스예요. 저는 얼굴이 정말 건조한 편인데 기초로 이 제품만 발랐었을 때도 보습감이 오래가서 좋았던 제품이에요. 바르고 쫀쫀함이 오래가는 제품이었고 좀 가볍고 끈적임 없는 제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감한 피부가 아니더라도 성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안전한 등급을 받았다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영상 올리기 전 팔 일 전부터 아침, 화장 전, 저녁 세안 후에 기초로 꾸준히 사용해봤는데요. 저는 피부가 많이 건조해서 처음에 많은 양을 피부에 올렸었는데 생각보다 소량만 사용해도 충분히 촉촉하고 보습이 오래가서 둘째 날부터는 소량으로 피부에 사용했어요. 기미에도 도움을 주지만 아무래도 저는 팔 일간 사용한 상태라서 그런지 기미보다는 피부, 피부톤 자체가 환해지는 걸 느꼈거든요. 더 꾸준히 사용하면 더 좋겠죠? 최대한 같은 위치와 밝기로 촬영한 모습인데요. 사진으로 자세히 보니 왼쪽 위에 다크서클 부분이 조금 연해진 느낌이랄까요? 피부톤도 미세하지만 환해졌어요. 그럼 저의 팔 일간 사용 후기는 짧은 기간 사용해서 기미보다는 다크서클과 피부톤 개선 효과가 마음에 들었던 피부 미백 기능성 화장품 메디필 트라넥 토닝 나인 에센스 후기였고요. 개인적으로 피부톤 개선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